R.E.P.O 리포? 레포? 아무튼 제가 진짜 오랜만에 눈물이 나올 정도로 웃으며 플레이했던 만큼 게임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웃음을 선사해줍니다. 물론 이런 단순한 웃음거리뿐만이 아니라 폐지 줍고 탈출하는 이른바 리썰류 게임 중에서도 꽤나 탄탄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게임 무엇이 그토록 재미있을까요? 일단 게임 플레이에 앞서서 이 게임을 그토록 재밌게 만드는 요소는 폭력적일 정도로 웃긴 비주얼적 요소들입니다. 인게임 마이크를 사용하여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다면 플레이어의 음성에 맞춰서 캐릭터가 다이나믹하게 입을 벙긋거리는 애니메이션을 취하게 됩니다. 거기에 묘하게 멍청하면서 귀엽게 만들어 놓은 캐릭터의 디자인 덕분에 단순히 말을 하는 것만으로도 게임은 상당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캐릭터가 박치기를 한다거나 어딘가에 숨기 위해 앉은 상태가 되면 몸이 쪼그라드는데, 안 그래도 웃긴 캐릭터들을 작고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가 되도록 만들어 놓다 보니 그냥 웃기고 귀여운 상황 자체가 정말 많이 연출됩니다. 게임 플레이 이전에 그냥 비주얼적으로 웃겨버리는 거의 치트키 같은 요소들을 게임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본격적으로 게임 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면 이 게임의 플레이는 간단합니다. 가치가 다른 물건들을 모아 맵의 할당량 이상의 돈을 채우고 탈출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게임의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당연히 할당량의 수치가 올라가면 물론 할당량을 채워 넣어야 할 스팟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데, 이 판매대의 스팟을 모두 찾고 모든 판매대의 할당량을 채워 넣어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다 보니 지속해서 다양한 스팟을 찾고 다양한 물건을 찾아야 하는 리썰 컴퍼니와 유사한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요소들이 합쳐져 리썰 컴퍼니보다 게임적으로나 재미적으로나 더욱 발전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썰 컴퍼니에서는 크게 모니터를 지켜보는 조와 직접 발로 뛰는 조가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정보의 일방통행과 소통의 부재로 일어나는 재미적 요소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우에 따라선 비교적 한쪽에선 게임의 재미를 온전히 느끼기 힘들었죠. 하지만 이 게임의 경우 모든 사람들이 함께 동행해서 아이템을 수집해야 하고 지도도 모두 동일하게 지급과 공유가 되며 내비게이터를 통해 방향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덕분에 많은 플레이어들이 많은 곳을 이동할수록 다수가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 인게임 마이크의 사용성이 더더욱 올라가며 누구 하나 빠짐없이 동일한 협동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게리모드의 중력권처럼 둘 수 있는데 이송하는 도중 다른 유저나 벽이나 바닥에 부딪히게 된다면 아이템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을 안전하게 판매대까지 옮겨야 하는 게 관건인데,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수레는 아이템을 올려놓게 되면 각종 판정에 면역이 되기 때문에 가치를 보존한 채 아이템을 이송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템이 온전히 수레 위에 실어진 상태라면 가격의 총량이 표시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이 수레와 함께 이동하며 아이템을 싣고 판매대를 찾아다녀야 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레 무적 시스템을 이용하여 다양한 기믹을 가진 아이템들이 게임의 재미를 더해주고 있죠. 한번 들고 있다가 놓치면 자기 마음대로 뛰어다니면서 가치를 떨어뜨리는 개구리, 내려놓기 전까지 발작을 일으키며 데미지와 가치를 깎아내리는 미친 인형, 다른 플레이어에게 사랑 고백을 하는 러브게이 포션, 들고 있는 사람의 시간이 느려져 엄청난 웃음을 자아내는 모래시계 같은 아이템도 존재하죠.
큐브 좀만 옆으로.
큐, 예, 큐브 좀 치워.
아 씨발 존나 존나 웃겨.
그 외에도 화염방사기나 프로판통, 루비 스태프 같이 무기가 될 수도 있고 판매할 수도 있는 아이템은 물론 대부분의 들 수 있는 아이템은 휘둘러서 가치를 잃어버리는 대신 무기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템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활용성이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리썰유 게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플레이어를 괴롭히는 괴물도 등장하는데요. 이들은 근접해서 공격하기도 하며 먼 곳으로 납치해가기도 하고 디버프를 제공하는 등 단순하게 플레이어를 죽이는 게 아닌 다양한 변수를 제공해줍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수레에 물건을 실으면 안전히 물건을 옮길 수 있지만 몇몇 괴물의 경우 물건을 파괴시킬 수 있기 때문에 힘들게 모은 물건들이 한 번에 날아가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상황도 연출이 되죠.
구배라고 약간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네.
얘, 얘.
이, 어,
어?
어,
이천...
어.
이제 돈 없음.
보통 리썰 컴퍼니에서 이런 괴물을 마주하게 되면 대부분 먼 곳으로 도망을 가거나 잠시 동안 움직임을 막아 퇴로를 확보하는 수동적인 대처법이 주를 이루고 있었다면 이 게임에선 괴물에게 다양한 대처를 할 수 있다 보니 보다 능동적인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옮길 수 있는 작은 괴물들은 플레이어가 물건을 집듯이 집어 올릴 수 있고 바닥에 내리쳐서 처치할 수 있으며 큰 괴물들의 경우 상점이나 필드에서 획득 가능한 아이템을 이용하여 직접적으로 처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퇴치를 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큰 종류의 괴물들을 처치하게 되면 꽤나 값이 나가는 보상을 드롭합니다. 이게 꽤나 의미가 있는 게 손쉽게 할당량을 채울 수 있음은 물론 넘치는 금액은 돈봉투로 바꿔주어 손쉽게 다음 할당량을 채울 수도 있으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난 뒤 이용 가능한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돈도 늘어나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괴물을 처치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게임을 더더욱 재밌게 만들어주는 건 괴물을 피해 숨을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캐릭터가 찌부가 되어 책상의 아래나 의자 아래로 숨어 괴물들의 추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숨는 시스템이 재미있는 건 인게임 마이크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덕분에 멀리 도망쳐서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상태의 긴장감이 아닌 사운드를 통해 경험과 긴장감을 함께 할 수 있는 상황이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소리에만 민감하게 반응하는 괴물 때문에 멀티플레이를 하게 된다면 웃음 참는 게 가장 힘들 정도로 재미난 상황들이 자주 연출되죠.
열레이띠 열레띠 열레띠.
또한 카메라와 같은 일 인칭 view 덕분에 말도 안되게 웃긴 시트콤과 같은 상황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오오오오 이 새끼 왜 나한테 와? 아니 이거 야 누가 잡고 있는 거야 이거? 아이 야 죽어.
이렇게 단순히 숨기가 가능한 시스템 덕분에 게임의 조작감이 상승하는 것은 물론 게임적 재미와 연출적 재미도 함께 상승되어 기분 좋게 긴장감이 높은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든 플레이어가 사망하게 되어 게임 오버가 된다면 갑자기 플레이어들끼리 배틀로얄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최후의 일 인이 될 때까지 서로 사투를 벌이게 되죠. 승리하게 된다면 패배자들의 왕이라는 칭호와 왕관을 받아 다음 게임에서부터 스킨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별 의미가 없긴 하지만 나름 플레이어들끼리 싸우게 되면서 전투의 기본을 익히고 그냥 관전만 하다가 허무하게 게임이 끝나는 것보다 끝까지 도파민을 뿜어내어 깔끔하게 게임을 마무리시켜주고 있습니다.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나면 상점에서 돈을 지불하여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아이템들 또한 게임에 큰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템을 구입하여 사용하게 되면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데 스태미나와 체력, 달리기, 속도 증가 등 기초적인 스탯은 물론 더블점프, 사정거리, 힘 등 근본적인 게임 플레이를 달리하는 스탯들도 존재하는데요. 물건들은 저마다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무거운 물건의 경우 혼자서 이송이 불가능하여 두 명 내지 세 명의 유저가 함께 물건을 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힘 스탯을 찍은 유저가 있다면 혼자서 거뜬히 물건을 이송할 수 있게 되죠. 거기에 더블 점프의 경우 층고가 높은 맵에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올라갈 수 없는 곳으로 이동하여 숨어있는 아이템을 파밍해 올 수도 있는 등 게임에 다양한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수류탄, 지뢰, 근접무기, 나아가서는 권총과 샷건까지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하며 괴물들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의 물건을 무적으로 만들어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드론이라던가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깃털 드론, 무중력 상태로 만들어주는 무중력 드론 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존재하죠. 몇몇 아이템의 경우엔 플레이어에게 직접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오, 오, 루시 내가 보여.
아니 무중력 뭐야 무중력.
상점의 아이템은 제한 없이 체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점에서조차 지루하지 않고 아이템을 다양하게 사용해보는 개판이 일어나기도 하며 천장이나 카운터의 아래 히든 아이템을 숨겨놓기도 하는 등 정말 쉴 틈이 없는 재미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이피오는 괴물들을 죽이거나 숨거나 피하면서 수레를 이용해 조심스럽게 아이템을 모아 탈출을 반복하는 아주 단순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의 그래픽적인 재미 요소들, 인게임 마이크의 적극적인 이용으로 높은 몰입감은 물론 누구 하나 빠짐없이 즐겁게 상황에 빠져들 수 있는 시스템, 스탯의 증가나 아이템의 사용으로 인해 더더욱 플레이적 재미가 증가함은 물론 다양한 상황이 연출되어 더욱 재밌게 왁자지껄 웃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죠. 개인적으로는 리썰 컴퍼니의 한참 상위호환 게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냥 미친듯이 즐겁게 웃으면서 플레이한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이렇게 웃어본 게 몇 년 만인지 싶을 정도로 말이죠. 가격도 만원밖에 안하니 주변의 친구, 아니 모르는 사람이라도 꼭 꼬셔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